이거죠. 이거, 아, 진짜, 와, 이거, 아, 이게 왜, 다시. 이거고요. 발라카스 레트리뷰트. 공격력이 무지 높아. 2809. 마법력 역시 높지. 근데 왜 사일, 발동 사일이지? 응? 왜 이걸로 하셨지? 응? 스턴이 낫지 않나? 고대가 나긴 나. 이성재 윌리님. 그렇지. 막 친다, 막 쳐, 지금. 이걸로. 응. 창고지기가 도대체 이게. 이게 데이지. 약간 억울해 하겠는데? 용무기 3단에 맞았어. 데이지. 이님. 아, 스턴이 별로라고? 왜? 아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스턴 사실 상대가 걸리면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근데 이게 사일 걸리면은 평타는 치잖아. 자체 뭐 스킬. 이게 풀리지가 않는데, 이게. 스킬 못 쓰는 거지. 이 사일 걸리면은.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마법 종류예요. 마법이 보통 설정이 말을 하는 거야. 주문을 외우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말을 못하니까 주문을 못 외우니까 마법을 못 쓰는 거지. 스킬 같은 것도 주문을 주문을 하면서 이게 스킬을 쓰는 건데. 엑셀하고 스톤에지 스킬로 풀린다고? 나 처음 알았어, 지금. 아, 이건 풀린다는 거네. 이게 풀리면은, 사일이 낫지. 사일이. 차라리. 맞아, 맞아. 두 개가 더 있다는 거예요? 지금 두 개.
두 개가 더 있다는 건가? 예. 아니, 이건 뭐, 응? 아, 아니다. 아, 그럼, 응. 이게 지금, 그러니까 하나만, 한 개만 남은 거죠? 한 개만. 아, 더 있나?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레트리. 레트리 지금 3단 되었고, 활 1단. 아, 두 개가 더 있다고요? 활 말고, 다른 거 하나, 뭐 어떤 거죠? 아, 하나가 더 있다는 거네. 이거 어디서 났어? 응? 6번님, 가랑님 어서 오시고. 아, 활은, 그리고 하나 더, 종류가 뭐 어떤 건지. 단검? 글쎄. 응, 쓸데없는 건 안 한다. 뭐 그렇겠지. 뭐 커터 같은 거나, <laughs> 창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사실, 업그레이드는 당연히 안 할 것 같고. 그 얘기 나오네, 지금 커터. 지금 여기. 신님 어서 오시고. 그러니까 이제, 어느 클래스인지, 응? 뭐, 단검, 좀, 아니면 궁수?
예, 그건 아직 뭐, 최초? 최초로 뭘, 최초로 나온 게 있나? 아, 최초로 말해준다. 뭐 그 얘기 같고. 그렇다면은 용무기 3단이 지금 한자로 추가됐고, 아, 이거 모르겠어. 지금 그걸 말을 안 하는데. 단검일 가능성도 약간 있겠는데, 이거. 지금. 그럼 용무기 3단 지금 됐죠? 레트리뷰티. 여기 이제 활도 3단 만든다는 거고, 지금 아직 그, 알려지지 않은 거. 3종 중에 하나. 그렇지. 그, 저긴데. <laughs> 아, 이게. 아이, 그러게. 그 중에 하나고. 그럼 아직껏 신연합에 보유하지 못한 종류인가? 이렇게 한번 돌려서 물어볼까요? 요게 통하면 좋고, 아까 말한 거랑 비슷한 말인데, 이게 조사만이 금방 알아, 금방 알아. 아까 말한 거랑 똑같은 건지. 이 머리 좋은 분 상대하기가 이래서 어려워. 바보 같다. 예, 안 통했어, 안 통했어. 금방 알아채시네, 족사마님. 나 같으면 깜빡 속죠? 이거는 말해드리지. 아까 거는 비밀이고요. 이렇게는 나 같으면은 깜빡 속고 말할 수도 있는데, 족사마님은 안 통해. 신산칭호까지 받은 분이라 새로운 캐릭터와 함께 등장할 거다. 아니, 그 캐릭이 뭐 특별해? 그 캐릭이 뭔가, 특별한 캐릭인가? 아, 새로운 인물? 새로운 인물? 글쎄. 여지껏 혹시 클래식 서버 쪽? 한번 물어보고. 미인제조 로미님 어서 오시고. 이렇게 신음소리를 내는데. 아니, 그거는 우리가 봤지. 교전하는. 아, 원래 적이었다? 음 한 게 이상한데? 클래식으로 가서 쟁을 하던 분을 섭외한 것도 같고, 지금. 운이 어서 오시고, 그지? 내가 잘 찍었나? <laughs> 내가 잘 찍은 것 같아, 분위기가. 응? 원래는, 아, 지금 원래 적이었다라는 말 나오잖아, 지금. 강세님부터. 유창한 영어 실력도 나오시네? 피바열? 쌀벌한데? 피바. 붙으면 피 보는 그런 느낌이 확 나. 강세님. 아니, 새로운 인물이 뭐 좀 나오고, 이전 쟁에 보이지 않은 적이었던, 기존에 뭐 그렇게 이제 용무기 <laughs> 단검을 들고 <laughs> 상단 나타난다, 뭐 지금 이런 의미야. 스토리가 그런 식으로 가고 있죠. 그게 만약에 파티라면, 파티 전력상 한 파티 용무기 3단 단검 파티가 추가되는 거라. 그게 전력화되면 한 파티가 더 늘어나는 거고, 인원 격차는 두 파티, 그러니까 한 파티에서 한 세 파티, 그 정도까지 줄고, 용무기 3단이 총 이제 세 자루, 지금 한 자루 추가됐는데 두 자루 더 추가된다면, 이 단순히 수치상 계산상으로는 버티면서 전면전 교전을 치를 만해. 민다라는 보장은 없는데, 엘카야를. 두부님도 아까 긴 말 주셨는데. 민분이지. 근데 나이가 조금 세월이 흐르면서 나이가 좀 있는 분이잖아, 두부님도. 20대 초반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 걱정하는 분들도 꽤 있어. 세월 때문에 그 미모가 빛이 바랜 게 아니냐.
그런 우려의 목소리도 예전에 좀 있었어요. 그러나 뭐 그 파탕이 어디 가진 않겠지, 민분들. 응, 그치? 배리어님 여기야, 여기. 요 자리가 배리어님이 영창으로 상대 그 언플하는 그 장소. 그렇지? 여기야, 여기 계셔, 배리어님. 딴 데도 안 움직이고. 딴 데도 움직이시네, 움직이셔. 그 말 하자마자 움직이셔. 무빙 언플이죠? 이건 좀 움직이면서 언플을 하시는 거야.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어려운 기술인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못하지, 움직이면서. 타자 못 쳐. 절대 못해. 지금 움직이면서 이렇게 타자를 치시는데, 배리어님. 자랑이지, 이건. 이 정도 컨트롤은 된다는 거야. 봉이다? 살코기님이? 문봉? 무슨 봉이요? 개두봉? 개두봉이 뭐요? 개봉박두 말하는 거 아니야? 개도봉? 그게 아니고 바츠 서버 신이 팬클럽 회장? 봉? 언플러분 같으네? 그 싸움님하고 같이 언플계 양대 산맥을 이루었던 그분이다? 그 얘기 같아. 그래서 이제 그런 언플 활동을 했던 사람이다. 아, 맞네. 그 얘기네. 요즘 무슨 캐릭으로 하시는데? 접어서 안 한다? 응. 아니, 언플을 접었다는 거야? 아니면 뭐. 어차피 캐릭도 없었잖아. 창 캐릭 같은 거는. 언플을 접었다. 그 얘기예요? 뭐, 장비도 없었을 텐데. 팔을 것도 없잖아. 입으로만 하는 건데. 아, 둘 다? 아, 장비 같은 건 없었잖아요. 쟁하는 뭐 캐릭 같은 거라든지.
있었어? 몰래 또 키우고 있는 거 그런 게 있었나? 아, 있었다. 그런 거는 좀 확실한 뭐 근거 있는 건 아니고 막연하게 이제 그렇게 될 것 같다 그런 희망이지. 초반에 뭐 인원을 다 투입은 안 한다는데, 아니 초반도 아니지 뭐 지금 오래됐지 쟁한 지역이 몇 개월 됐는데. 예. <laughs> 아, 지금이 초반이면 그럼 뭐 언제 중반이야? 상대를 막 접고 하면은 그때 이제 이젠 초반이 끝났다. 지금부터는 중반이다. 뭐 이렇게 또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마음 먹고 밀라고 해서 밀었고, 근데 뭐 일부러 봐주면서 밀리고 있다라는 건데, 글쎄 뭐 밀려도 이건 봐주는 거고, 한번 밀면 맛배기로 이번엔 우리가 조금 능력 발휘를 해서 밀은 거고, 그 다음에 다음날 또 밀리면 이거는 뭐 한 번 정도 보여주었으니까 지금 이제 원래 대로 일부러 밀리고 있는 거고, 이렇게 하면은 그게 뭐예요? 객관적인 어떤 우리가 보이는 모양은 이제 밀리고 있는 건데 그런 건 좀 인정을 해 주셔야 돼. 응? 아니면 이제 근거를 확실히 대거나. 이게 이제 전설무기 전설이 됐고, 그죠? 괜찮지? 응? 데미지, pvp 데미지 30% 증가하고 괜찮죠? 30% 이제 HP, MP, CP 오르고 이게 괜찮아. 그래서 이거를 좀 쓰는 거지. 물론 그 용무기 이제 있는 분들은 용무기 쓰지만, 이상한 건 없어. 그죠? 때가 좀 탔나? 약간 검은 기운이 돌죠? 때가 좀 탄 것 같기도 하고. 오래 입으신 옷인가 봐. 빨 사이도 없이 교정 계속하고 하니까.
대신 이제 먼지 같은 것만 묻은 거 털고 입고 좀 하시는 거지. 우유빛깔 왕허풍? 어떻게 하셨어? 내가 피부가 우유빛깔이에요. 피부가 너무 곱고 그래가지고 예전에도 그 미인분들이 그걸 굉장히 부러워했어. 내 얼굴 같은 거, 이 저 피부 같은 거 만져보고 그런 분들도 꽤 많어. 부럽다고. 허용했지. 응. 허용하고, 그럼 나도 만져봐도 되죠? 이렇게 해서 같이 만지고 막 이렇게 얼굴. 아무래도 그게 계기가 되는 거지. 서로 친해지고 긴밀해지는. 그래서 그런 덕도 좀 본 거야. 근데 뭐 나중 생각하면 뭐 8, 90살 돼서 뭐 피부 좋으면 뭐해? 그지? 할아버지 피부가 너무 좋으셔요. 이러면서 뭐 미인분들이 뭐 관심을 기울이질 않잖아.
찌르고요. 예, 지금 당했어. 점사 당했어. 개더봉이.